안녕하세요. 강원도 영월이래요. 제가 지금 옥수수밭에 들깨모 심으러 나왔습니다. 옥수수밭에 보면은 개꼬리라고 왜 옥수수 꽃이 이렇게 살짝 살짝 나올 때 개꼬리 꽃이 옥수수 꽃이 펴기 전에 들어가서 깻모를 하시면은 좀 더 편하고, 이 옥수수 꽃이 필 때까지 기다리려면 약 한 15일 이상 걸리니까 15일 기다리기 전에 제가 미리 바쁜 거 하기 전에 들깨모를 하려고 지금 옥수수 밭에 들깨모 심으러 나왔습니다. 보시면은 지난번에 저희는 옥수수를 가에 감면으로 몰아서 심고 아랫면에 약 한 80이나 90cm 되는 그 간격의 넓이에 제가 들깨모를 심으면 아주 편하다고 이야기했듯이 제가 들깨모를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포트판을 놔도 충분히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지금 넓이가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들깨모를 포트판을 이제 이렇게 가운트로 놓고 이렇게 쭉 심으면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 들깨를 심으실 때 조금 편하게 심으시려면은 들깨모를 심고 뒤로 후진을 해서 나오시면서 이 포트를 이렇게 포트판을 끌어내시면서 심으시면 들깨모 하기가 더 편리하고, 이걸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밀고 가면 더 불편하시니까 이렇게 후진으로 나오시면서 뒷면으로 뒤로 나오시면서 심으시면 더 편하다, 이 말 이제 이렇게 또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. 옥수수 심은 사이 옆으로 보면 한 약 20cm 이 옥수수 반면에 측으로 이렇게 대각으로 이렇게 심으시면 옥수수 대와 들깨모가 서로 겹치지 않고 옥수수와 깨가 잘 자랄 수 있는 이치가 되겠습니다. 제가 들깨를 심으려고 이렇게 도구를 만들어 남편한테 만들어 달라 했습니다. 이렇게 홈을 파고 왼쪽 손으로 여기다 쏙 넣어서 이렇게 하면은 호미보다 좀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 호미는 이거를 이렇게 파서 하면은 여기가 좀 문드러져서 이게 깨 밑에 뿌리가 넣기가 좀 불편한데, 제가 도구를 만드는 걸 가지고 깻무를 심게 되면은 그냥 이제 오른손으로 파서 이렇게 하고, 여기 보면 요 자리다가 깻무 뿌리를 그대로 쏙 집어넣고 닫아주고, 그렇게 하니까 훨씬 더 편한 것 같으면서 능률이 빨리 호미보다는 제가 이렇게 만든 도구가 훨씬 더 능률이 빨리 올라갈 것 같으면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제가 이걸 또 한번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